맛있는 거.
오늘도? 영상 키자마자 욕을 날려버리네 그냥.
왜 이렇게 잘한다는 거야?
덜덜덜.
하는 데는 안 그러는데.
출발!
저기요.
세 분 괜찮으신가요?
네. 말라고 해.
얼만큼 적어야 돼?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고. 언니 거기서 반 한 번 더 접으면 돼. 여자친구 유무?
유무?
결혼 유무.
유무. 여기 나는
결혼 유무.
그냥 언제 터진다고 할게요?
자, 일단 시작할게요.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싶다.
어, 제가 할게요.
우와!
전 최씨 보경이고요. 나이는 구십사 년생이고요.
네.
서른.
아이엔에프피입니다.
뻥치지 마시고요.
이엔에프피입니다. <laughs> 여자친구 없고요. 남자친구 없고요. 그리고 언니 하나.
그거 얘기, 다 얘기해야 되잖아.
그래.
그래 그래. 투머치하게 소개.
자, 이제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오년생이고요. 한임정이에요. 임정 아니고 한임정.
정이 아니고 임정.
정이 아니고 한임정. 아, 네. 아이엔티피입니다.
네, 여기서 처음으로 결혼한 네, 최민주고요. 아이는 한 명. 곧 새돌이 돌아오니까 선물들 준비해 주시고.
어, 어.
정현우이고요. 그 와이프 같이 왔습니다. 구십일 년생이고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바뀌었어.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입니다.
아, 정말? 배현석이고요. 구십사 년생이고 이엔에프제이랑 아이엔에프제이 왔다 갔다.
F가 몇 퍼센트죠?
팔십? 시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이시네요.
아름이고요. 구십사 년생이고 시각 네, 시각 디자이너.
유아이 유아이.
인프제.
인프제.
F 거의 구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결혼 유무.
남친 유무랑요?
여친 유무.
없어요.
여자.
그냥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은이고요. 아, 시각 디자인 일을 하다가 지금 백수예요. 아이엔에프제이고요.
F
팔 퍼센트.
남친 유무.
자녀 유무.
없어요.
네, 강라연입니다. 이엔에프제이인데 최근에 아이엔에프제이를 나. 어, 남친은 있고요. 아이도 없고요.
어? 어, 거짓말.
막내 구십 년생 강영준입니다. 는 이엔에프제이고 뭐가 있었죠?
자녀 유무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팔십오 년생 이름 하명훈이고요. 회사에서는 부장 공사학번.
공사학번이에요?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여기 여자친구 따라왔습니다.
어, 진선이.
저 구십사 년생 박진선입니다.
깜 씹으시면서요. 네, 네.
이엔에프피.
아.
이엔에프피고요. 결혼 자녀 없고 결혼 다 없어.
그냥 없어요.
오, 마지막. 아, 어, 진원이 아니다.
응. 아니야. 네, 마지막.
아니,
아, 어, 맞아. 상처.
구십오 년생이고요. 아이에스티피고요. 이제 한 시까지 야근했고 더 자고 싶고요. 정신 차려! 제 명훈 씨랑 같이 왔습니다. 저의 명훈 씨, 저의 명훈 씨.
아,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차이슬이고요.
혹시 별명이 참이슬이셨나요?
맞습니다. 구십사 년생이고요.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고요.
자녀
없고요. 아이엔에프제이 나오고요.
어.
얼굴이 항상 빨갛고요. 저는 여지훈이라고 하고요. 인테리어 프리랜서 뛰고 있고요. 인, 인티비예요. 아이엔티피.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고요. 애기 없고요.
아기 있으세요?
시작! 아자자 청팀!
와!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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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세게 죽여 죽여. 세게 말고.
아니 노익장인데 노익장. 와, 나 씨. 아, 도가니 아파.
오랜만에 진짜 비벼보네.
자,
멈추면 의자에 앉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돌아!
오.
카메라 앞에 포즈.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Get, get a guitar. 가볍게 톡 어깨에 make up.
이거 돼요?
이기다.
아, 선의의 경쟁이야. 다 멋있었어. 우린 다 최고야.
이제 안 되네.
어, 내 거 봐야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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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앉았다 일어나, 앉았다 재밌네.
어, 내
힘들어 진짜. 아, 야, 이게 더 힘들어. 앉아.
아이고.
아, 뭐야, 민지. 민지 거짓말 아니었어.
야, 너 꽝이지. 다들 감사해.
자, 하나 남겠습니다. 하나.
인성 테스트 할게요.
인성 테스트 할게요.
인성
테스트. 와, 백팀 가자, 백팀.
가자.
보여줘, 백팀.
네. 앉아. 아, 민지 왜 포기했어? 아니, 왜냐면 둘이 싸워야지. 아줌마. 아줌 아줌마.
네 명.
아, 방해하면 안 되겠다. 뒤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못한 밤에 내 눈빛 에너지를 말은 나를 빼고.
다섯 명. 아, 너무 웃겨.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됐어, 됐어. 네 명, 네 명!
야, 김영주, 김영주 인성 봐라. 김영주 인성 봐라.
김영주 인성 봐라.
빨리
세 명! 세 명! 세 명! 야, 누가 담배 피냐? 진짜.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몸몸매 몸몸몸매 몸몸몸매. 세 명! 세 명! 세 명! 절대 없어. 같이 뛰어! 쏴! 쏴! 진짜 이제 두 명! 아! 저게 뭐야? 여기 와서 세레머니 하세요. 네, 영상.
이거 진 사람은
하나, 둘, 셋.
좋아, 좋아.